일단은 다시 룰 설명할게. 일단 안에 있는 이 상자 면에 있는 블럭은 파괴해서는 안 되고 상자 안에 들어온 블럭은 파괴가 가능해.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모드나 또는 관전 모드를 이용해서 나가는 것도 안 돼. 그리고 탈출 방법은 세 가지만 하면 돼. 탈출 방법은 탈출을 세 번만 하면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시작하자고. 시작해도 돼. 시작. 들으면서 해. 그렇구만. 총 3번. 미는 거랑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, 그리고 즉시 피해 포션 이용해서 3회를 이렇게 간단하게 탈출을 하네. 역시 시리는 지능캐긴 하네. 너무 너무 간단하게 끝났는데? <laughs> 기다린 시간에 비해 너무 간단하게 끝났다.